가자. Good shot. 건영아 nice shot. 진짜 폼 이쁘다.
건영이?
아니, 영덕이. 원식이 화 잔뜩 났어요.
강현이 형이 전화 했는데.
에?
강현이 형 그러던데?
뭐요?
일곱 시에 주문 잡았다고.
에? 그거 아니, 그거 아닌데?
빨리 해 이거.
근데 오늘 테니스 가셨다는데? 화가 잔뜩 났어. 진우 형, 벽, 벽 쪽으로.
어?
더 벽으로 붙으셔야 돼.
아, 오케이.
와, 안 들어갔어. 아, 이렇게 멋있는데, 아.
공이 안 들어가네.
아, 아, 이지? 까비.
오. 아, 이거 점수도 나온다, 이거.
어, 아, 이걸로 보니까 맛이 안 나네. 됐다. 이야, 건영아, 나이스. 아이, 잘한다. 우리 건영이 잘한다. 우리 건영이 잘한다. 맥주 먹고 싶어. 아, 어, 저거 갖다 붙인 거 아니야? 저거 파워창이잖아. 슉. 아, 영동아 오늘 손끝 미쳤다. 전효성 막아. 파울로 끝내라. 아, 까비! 형 까비, 형 까비. 땡길 것 같은데. 와, 파울로 끊으라고. 어디 하나. <laughs>
왜? Why? 집중력이, 집중력이 떨어졌어. 아, 건영이 머리 때리면 안 돼. 쓰리, 쓰리.
형이 제일 나빠. 형이 제일 나빠. <laughs>
간다, 간다, 간다.
돼, 돼지, 돼지라고 놀리고.
푸시, 사이드.
어? <laughs> 우와, 무너졌는데? 아!
현우, 현우. 그러니까, 마무리가. 아! 아!
쓰리.
라인이야, 형. 아, 굿패스야, 형. 어. 정현이 형! 굿패스! 아, 정현이 형 좋았다, 방금. 퉁, 퉁. 와! 영동아! <laughs> 야! 쟤 눈 찔르라니까? 어떻게 분위기 해? 쟤 눈 찔러야 돼. 한 오십 점 늦겠다, 진짜. 이야, 야, 스텝 봐라. 잘한다. 왜 이렇게 잘하누? 아이고. 어? 잘한다, 잘한다니까 아주 그냥, 어? 오만 방자하네. 어? 잘한다, 잘한다 하니까 아주 그냥, 어? 패스를 해야지.
패스를 못해, 방금은.
어, 어? 못 느껴. 아이씨.
아, 쓰리, 쓰리.
아이씨. <laughs> 아씨, 아깝다, 씨. 아씨. 아. 아, nice. Nice. Good shot, good shot. 아! 어, 팀 보소? 어? 어? <laughs> 어, 좋아, 좋아. 아, 들어가나요? 아, 이거 들어갔었어야 되는데. 아, good shot. 사십 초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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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재밌어, 씨.
<laughs> 편집하는데 안 심심하게. 어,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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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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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ck, black, black! 칠 초! 아, 십사 초!
실제 못 나온 거야.
여기 십 분 돼 있어갖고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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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까비.